와서 쪽파밭에 왔거든요. 요거 냉이, 저거 쪽파 사이에 요거 냉이 있는 거. 아예 안 되네. 쪽파도 뽑혔다. 아까워라. 요렇게 뽑힌 거는 오늘 얘들은 와인으로 갈 거예요. 와인 만드는 걸로. 아, 보자기를 하나 또 가져와야 되겠다. 이거 지금 냉이 꽃대인데 아까워라. 조금 놔두면 꽃대를 받을 수 있을 것 같고요. 이렇게 안 뽑아주면은 힘들어요. 얘는 안 뽑아주면, 으쌰. 안 뽑아주면 힘들어. 나중에 쪽파 뽑을 때 힘이 드니까 이렇게 뽑았고, 아이고, 아이고, 뽑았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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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 중간에 거는 어떻게 뽑는지 아세요? 요거 냉이 씨도 받고, 씨 못 받으면 요렇게 갈 거예요. 요렇게. 새파란 수평선 흰 구름 흐르는, 요렇게 밟으면서 갈 거예요. 밟으면서. 그렇게 되면은 이렇게 꼼짝 못하죠. 근데 여기서 이렇게 파란 거 있죠. 이렇게 파란 거, 얘를 잘 뽑아줘야 돼. 얘들이 뿌리가 엄청나니까. 얘가 또 어디 봤는데 여기 있잖아요. 이거 있잖아요. 파란 거 있잖아요. 잘 잡아야 돼요. 다 풀인데? 이거도 아니다. 요렇게 뽑아줘야 돼요. 요거도. 하, 풀 많다. 얘 또 있잖아요. 여기 냉이부터 뽑고, 요 풀 잡아갖고 뽑고, 이렇게 뽑으면은, 아, 이거 얘 누구예요? 얘 지창구. 와샤! 쪽파가 뽑혔잖아요. 요렇게 놓고 쪽파는 오늘 와인용으로 가져갈 거고, 이렇게 아샤! 아, 여기다 또 쪽파가 뽑혔어요. 이거는 와인용으로 가야죠. 쪽파 와인용. 여기는 아샤! 여기도 풀이 있네. 쪽파를 어떡하지? 이거 바구니 하나 가져와야 되겠다. 바로바로 쪽파를 담아야 되겠어요. 이거는 와인용으로 갈 겁니다. 농사 잘하고 있지요. 여기는 쪽파 종구, 쪽파 뭐라 코노 그거, 씨앗 종자 최고 품질 최대 산지인데 쪽파 여왕은 풀밭만.